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여정, 오늘은 여러분들과 나이트 리퍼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문석이 중요한 건 동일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제가 이제 황폐한 영역도 두 번째 주가 곧 찾아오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주문석들을 골드로 올릴 수 있는 것들을 좀 올려줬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쌍둥이의 주문석들을 골드로 두 가지 다 올렸어요. 요술도 그렇고 독수리도 그렇고. 그런 경우에 어느 정도의 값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덱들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현재 상태는 429 정도가 나와 있고요. 해외에 있는 자료와 제가 있는 전장군까지 살펴보면 430에서 432 정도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 퀸이 파라곤 1등급에 불과하기 때문에 아마 퀸 정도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429라고 해도 429.5까지도 나왔거든요. 그리고 꽤 값 자체가 안정적으로 나오는 편입니다. 현재 고점을 쳤던 덱 중에 한 가지는 요거예요. 지금 샤키르가 사용되는 덱이 있는데 샤키르는 보시는 것처럼 폭발을 사용했을 때고요. 원래 고점 덱으로 쳤던 거는 요 메히라를 사용하는 덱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메히라가 있다면 메히라가 있는 덱으로 쓰시고 샤키르가 있다면 샤키르가 있는 덱으로 쓰시는데, 샤키르는 비술이 아니라 폭발이고 폭발인 상태에서 은색 재련만 하더라도 429라는 거의 동일한 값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메히라와 샤키르 덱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430, 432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이 고점 덱을 보면 퀸도 요술인데 요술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재련석을 골드까지 리파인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쌍둥이가 독수리로 되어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쌍둥이도 독수리에서 골드까지 올려줬고, 갈라하드는 폭발, 그 다음 크루거는 죽음의 신에 골드까지 올려준 상태로, 메히라도 지금 20강이긴 한데 지금 여기에 있는 비수를 골드까지 올려줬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골드인 상태이죠. 쌍둥이가 독수리라는 게 특이한 점이고 이게 가장 고점 덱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샤키르를 사용하는 덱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냥 쳤을 때 보시면 411, 411 나오는데 429로 올라가죠. 왜냐면 411은 비술인 상태에서 이거를 골드까지 올려줬던 기존에 사용하던 것이었어요. 근데 그거랑 차이가 뭐냐면 여기 폭발로 바꿔주고 골드가 아닌 실버까지만 업그레이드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429라는 동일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샤키를 사용해 주신다면은 여기에 있는 거를 폭발로 바꿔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나머지는 주문석들이 앞에 봤던 것과 동일해요. 지금 전부 다 골드까지 업그레이드 시킨 상태에서 여기 독수리로 쳐줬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걸 인포그래픽을 기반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포그래픽에 지금 지난주에 있었던 인포그래픽이긴 한데요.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른쪽에 제가 표시를 해놨죠. 왼쪽 제일 위에 있는 게 메히라고 오른쪽 제일 위에 있는 게 샤키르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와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메히라도 들어가 있고 뭐 퀸이나 다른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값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최고점을 칠 수 있는 거는 왼쪽 위 또는 오른쪽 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왼쪽 위가 432 정도까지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퀸이나 아니면 메히라나 이런 것들의 진화나 강화 정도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고요. 둘 다 공통적인 건 쌍둥이가 독수리라는 거예요. 지금 오른쪽에 샤키르가 두 가지로 되어 있고 뭐 독수리도 샤키르가 하나 있고 오른쪽에는 쌍둥이가 요술로 되어 있잖아요. 그 차이는 뭐냐면 15강 이상인 샤키르일 때는 독수리가 낮고 그 다음에 10강 이하일 때는 요술이 낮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저는 15강 이상이기 때문에 독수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독수리를 골드까지 올려주고 사용을 해줬고, 중요한 건 샤키르의 주문석이 비술이 아니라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폭발로 사용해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있는 덱은 같은 메이라를 사용하면서 다른 고점이 나올 수 있는 덱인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 중요한 것 같지 않고요. 메이라를 쓸 거면 첫 번째 덱을 쓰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381부터 378, 376, 365까지 나와 있는 건 무소과금분들을 위한 덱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왜냐면 쌍둥이를 제외하고 뭐 플루스토가 중간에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반신 악마를 최소한으로 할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 수 있는 값들 이렇게 쳐주시고, 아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샤키를 치신다면은 폭발로 이거를 골드까지 올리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올라갈 것 같지 않거든요. 왜냐면 제가 25강에 파라곤 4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뭐 저 정도의 값이 나왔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메이라가 있으시다면 메이라를 여기서 비술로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퀸도 요술로 사용해서 쳐주시되 이때는 쌍둥이를 이렇게 독수리로 맞춰주셔야 된다는 점 이야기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